요즘 외국인 계절 근로자 제도에 브로커가 판치고 있대. 원래 농촌에서 외국인 일손이 필요하니까 사람들이 오거든. 근데 지자체는 관리할 사람이 부족하고 브로커가 중간에서 돈을 엄청 뜯어내는 구조가 생긴 거야. 예를 들어 비행기표가 10만 원이면 30만 원을 받고 없는 수수료도 만들어서 받아. 이게 몇천 명 모이면 수억 수십억이야. 근데 웃긴 건 이런 브로커 처벌이 점점 약해지고 있다는 거지. 최근 양구군의 사건이 터졌어. 거기선 군청 계약직 직원이 농가한테 문자 보내서 근로자 월급에서 얼마 빼서 이 계좌로 보내라 했는데 그 계좌가 브로커 거였던 거야. 근로자 한 명당 200만 원 넘게 뺏겼대. 더 웃긴 건 그 브로커랑 군수가 고등학교 동창이라서 유착 의혹까지 불거졌어. 지금 법무부, 고용노동부, 경찰 다 조사 중이고 필리핀 정부도 이런 불법 많으니 우리 근로자 안 보내겠다면서 인력 송출 중단까지 선언했대. 결국 문제는 수요는 많은데 관리하는 사람은 없고 브로커는 돈 벌 구조가 있으니까 계속 생겨난다는 거지. 전문가들은 아예 나라 대 나라 계약으로만 해야 브로커 못 끼고 처벌도 세게 해야 한다고 말하더라.